자, 영어 ybm 한상호 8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iving with Robots, 로봇들과 함께 살기라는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본문 논에서 Robots may rescue you 아니면 save you, 그러면 로봇은 당신을 구할 수도 있다. From future disasters, 미래의 재난으로부터 이 뜻입니다. 재난 시에 투입할 수 있는 로봇 개발에 관한 얘기가 되겠어요. 2011년에 in 2011 an earthquake, 지진과 in accompanying, 이거 ing 쓴 거 기억하세요. Accompany는 동행하다라는 표현이니까요. 지진과 그것에 동반된 쓰나미는 destroyed, 연도가 있을 땐 현재 완료 쓰면 안 되죠. 과거 쓴 거 기억하시고요. Japan's Fukushima Nuclear Power Plant, 일본의 후쿠시마 핵 원자로를 파괴시켰다. 또 resulting, 이거는 역시 분사는 ing뿐이 안 됩니다. result는 자동사라서 그래요. Resultant라는 표현을 써도 괜찮아요. 형용사. 그래서 어쨌든 ing뿐이 안 된다. 그 결과 일어난 nuclear disaster, 핵 재난은 released, 얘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동사 쓰고 있죠. 방출했다. Large amounts of radioactive material, 많은 방사능을 into the surrounding area, 이것도 ing입니다. 둘러싼 지역에. 자동사이기 때문에 여기서 ing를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 Since it was impossible for humans to work, it 가주어고 to 이하가 진주어인데 의미상 주어 for를 쓰기 때문에 for to는 항상 같이 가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여기서 working 쓰면 안 돼요. 인간이 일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환경에서 the Japanese government, 일본 정부는 중요한 부분 나왔습니다. consider란 단어는 목적어 다음에는 to부정사를 써요. 목적 보어로. 근데 consider 다음에 곧바로 to부정사냐 동명사 그러면은 consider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한 동사입니다. 꼭 암기하고 계셔야 돼요. consider 다음에 to 쓰면 안 됩니다. 이거는 목적어가 있으면 to를 써야 돼요. 누가 뭐라고 생각하다. 이거는 고려했다. 뭘? sending in, 투입하는 것을, 뭘? 로봇을 to handle the situation, 그 상황을 처리하기 위해서 뭐 handle 아니면 deal with 이런 표현 써도 괜찮죠. The robots the Japanese were using, however. 자, 역접이 일어나죠. 그러나가 나오고 있고 관계대명사 생략됐습니다. 일본인들이 사용하고 있었던 그 로봇은 주어고요. 외우셔야 돼요. Be up to, 뭐뭇을 할 수 있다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not이 있으니까 뭐뭇을 할 수 없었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 일을 처리할 수가 없었다 이 표현이 되겠죠. Be equal to, 뭐뭐과 같다는 표현도 있지만은 뭐뭇을 처리할 수 있다는 느낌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were not equal to, 그 일을 감당할 수 없었다라는 표현을 써도 괜찮겠습니다.
Eventually, 결국 humans had to do, 인간이 해야만 했다. Most of the, 관사가 있을 경우 most가 직접 수식 못하기 때문에 of를 써줘야 돼요. 그래서 대부분의 매우 위험한, dangerous 위험한, hazardous 역시 위험한 일을 해야만 했다. 자, since then, 그때 이후로 since가 나왔으니까요. 현재 완료 쓰고 있죠. There has been renewed. 자, renewed는 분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갱신된 그러한 강조가 있어 왔다. 이 표현이죠. 그러니까 뭔가 일깨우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뭘 강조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On 무엇에 관해서? Developing robots, 로봇을 개발하는 것에 관해서. That can serve, 도움을 줄 수 있는, in dangerous situations, 위험한 상황 속에서. In response to Japan's nuclear disaster, 그 일본의 핵 재난에 대한 반응으로 The 2015 DARPA Robotics Challenge, 2015년 다르파 로봇 대회가 was created, 만들어졌다. To speed up, 가속화시키기 위해서. Accelerate란 단어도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The development of robots, 로봇의 개발을 that could work in disaster-stricken areas. Stricken이 접미어로 쓰면 뭐뭇에 찌든, 뭐뭇으로 고통받는 의 뜻이에요. 그래서 재난으로 고통받는 지역에서 일할 수 있는. The competition, 그 대회는 attracted 25 teams, 25개의 팀을 끌어모았다. From around the world, 전 세계로부터. The winner, 승자는 was a Korean team, 한국 팀이었다. From KAIST, 카이스트 출신의 who developed the robot, 로봇을 개발했던 후보라고 불려졌던. During the competition, 그 경쟁 동안에 the robots had to solve, 로봇들은 풀어야만 했다. A series of, 일련의 문제를 they might come upon, 그들이 부딪힐 수도 있는, 뭐 come across 써도 괜찮습니다. 우연히 만나다의 표현이니까요. 아니면 encounter 이런 단어 써도 괜찮겠죠. In a disaster situation, 그 재난 상황에서 the tasks were, 그 풀어야 될 과제는 뭐뭇이었다. 계속 ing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Driving a vehicle, 차량을 운전하는 것, getting out of the vehicle, 차량에서 나오는 것, opening a door, 문을 여는 것, locating and closing a leaking valve. 이것도 ing입니다. 요거는 분사가 되겠죠. 새는 밸브를 찾고 그리고 닫는 것. Using a drill. 자, 드릴을 사용하는 것. To cut through wall. 벽에 구멍을 뚫기 위해서. Pulling a plug out of a wall socket. 전기선을 빼는 것. 그리고 나서 plugging it in. 그걸 다시 꼽는 것의 뜻이 되겠죠. Pulling은 잡아당기다고 플러그는 전기선을 꼽다 이 뜻이거든요. 그래서 요 and는 요거 pulling과 plugging을 연결시키는 조그만 and예요. 중요한 건 대명사일 경우에는 plug in의 중간에 와야 되는 것만 좀 조심하시면 되겠어요. Navigating rough terrain, 그러니까 거친 지형을 항해하는 것. 그리고 자, 이제 마지막 and가 되겠습니다. Climbing stairs, 계단을 올라가는 것.
휴버는 completed 아니면 finished, 끝마쳤다. All eight tasks, 모든 8개의 과업을 in the shortest time of all competitors, 모든 경쟁자 중에서 가장 짧은 시간 안에 44분 28초에. The key to Huber's success. The key to에서 to는 전치사가 됩니다. 그래서 명사가 나와야 돼요. 그 휴버의 성공 핵심은 was his ability, 어떤 능력이었다. To move, 움직이는 능력. From a standing position to, 서 있는 자세로부터 a kneeling position, 무릎 꿇는 자세로 움직이는 능력에 있었다. 이 표현이 되겠죠. 자, 뒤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빼고 받기가 가능하겠습니다. 아니면 이 부분 살짝 암기해줘도 되고요. 휴버는 had wheels. 자, 바퀴를 가지고 있었다. Attached to his knees. 그 무릎에 부착된 수동의 분사가 되겠어요. 그리고 발에. When kneeling, 역시 분사 구문이 되겠습니다. 무릎 꿇을 때. 휴버는 was able to use these wheels. 이러한 바퀴를 사용할 수 있었다. To move around quickly and decisively. 빠르게 그리고 단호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자, from the beginning, 처음부터 휴버는 was better than, 더 좋았다. The other robots, 나머지 로봇들보다 더 좋았다. 이 표현이 되겠죠. The other 쓴 거, the 쓴 거 기억하시고요. At performing the tasks, 그 일을 행할 때. It was able to drive a vehicle fast, 빠르게 차를 운전할 수 있었고, when it encounter, 아, 아까 나왔죠. 뭐 come upon, come across 같은 뜻입니다. 그것이 장벽을 만났을 때 it was able to turn the vehicle smoothly to avoid it. 이게 barrier를 받는 거죠, it가. 그 장벽을 피하기 위해서 그 자동차를 부드럽게 돌릴 수 있었다. Next, 그 다음에 it was able to get out of the car. Get out of, 빠져나오다 이 뜻이 되겠죠. 차를 빠져나올 수 있었다. In less than 4 minutes, 4분 안에. 그리고 once out of the vehicle, 일단 out of the vehicle, 차를 빠져나오면 got on his knees, 외우셔야 돼요. 무릎을 꿇었다 이 표현입니다. 그리고 sped away, 쌩하니 멀리 달아날 수 있었다. As the series of eight tasks became progressively more difficult, 그 8개의 시리즈가 점진적으로 더 어려웠기 때문에 휴버의 performance on the task, 그 일에 관한 휴버의 성능은 reflected the growing difficulty, 그 점차 증가하는 어려움을 반영했다 이 표현이 되겠죠. On the fifth task, 자, 다섯 번째 과업에서 for which it had used a drill, 드릴을 사용해야만 했던 to cut through a wall, 벽에 구멍을 뚫기 위해서. 자, 여기서 이제 전치사 쓴 거 기억하시고요. 다섯 번째 과제를 위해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야 되는 거죠. Huber failed on his first attempt. 휴버는 그 첫 번째 시도에 실패했다. Generally speaking, 외우셔야 돼요. 일반적으로 말하자면 숙어예요. It was difficult. 역시 for to 연결돼 있죠. 가주어 진주어. 뭐뭇은 힘들었다. 로버트가 to hold the drill in the right position. 드릴을 딱 맞는 자세로 잡고 있는 것은 힘들고 동시에 simultaneously press on on-off button, 키고 끄는 버튼을 누르는 것은 힘들었다. On the second trial, 두 번째 시도에서, trial 시도의 뜻이 되겠죠. However, 그러나 휴보는 successfully 성공적으로 완수했다. 그 일을. The task that took the longest time for Hubo. 휴보에게 가장 오래 걸린 시간은 was the sixth one, 여섯 번째 것이었다. 이게 가장 올렸다는 얘기예요. 그게 뭐냐? Pulling a plug out of a wall socket. 벽에 있는 전선을 당기는 것. 그리고 putting it back. 이것도 역시 it가 뒤 중간에 있어야 됩니다. Putting back it 그러면 안 돼요. 문법 문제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죠. 그리고 그것을 다시 꼽는 것. Into another, 다른 곳에. 자, it take 사람 시간 to. 그러면 to 이하는데 사람이 얼마가 시간이 걸리다 이 표현입니다. It take a human 사람 끊고요. 시간 그 다음에 to 나오고 있죠. 자, it takes a human less than 10 seconds to perform the task. 외우셔야 돼요. 자, 그 일을 행하는데, 인간이 그 일을 행하는데 10초 이하가 걸린다. 하지만 it took, it take 사람, 휴보가 나오죠. 시간. 그러나 휴보가 그 일을 하는 데는 13분 30초가 걸렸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건 표현을 약간 바꿀 수 있는데요. to부정사의 의미상주어가 어차피 human이기 때문에 it takes less than 10 seconds 다음에 for human to perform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괜찮습니다. 그 두 가지 표현 방식 바꿀 수 있어야 돼요. 자, for the final task, 그 마지막 task를 위해서 그게 뭐냐면 climbing stairs, 계단을 오르는 것. It was important that, 시험 문제 100% 나와야 되겠죠. Suggest, insist 아니면 it was important that 같은 거에서 that 이하는 중요했다 이 표현에서요. 주어가 동사의 동작을 행해야 되는 경우는 be 원형 동사 써줘야 됩니다. 앞에 should를 써도 괜찮고요. 그래서 로버트가 자기 발을 볼 수 있어야만 하는 것은 중요했다. 있어야만 한다는 표현이 되겠죠. 자, other robots have difficulty 아니면 have trouble in 써도 괜찮고요. Ing 써야 됩니다. 이거 숙어예요. 그래서 다른 로봇들은 had difficulty doing this. 이것을 하는데 어려웠다. 왜냐하면 they had to bend their bodies forward to see over their knees. 자기의 그 무릎 위를 굽어보기 위해서는 그들의 몸을 bend forward니까 앞으로 숙여야만 했기 때문이다. To scan the stairs, 그러니까 계단을 스캔하기 위해서. This awkward, 이러한 부자연스러운 움직임은 cause 목적어 to 쓰고 있죠. 그들로 하여금 lose their balance, 그들의 균형을 잃도록 만들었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문장 살짝 좀 암기해 주세요. cause 목적어 to, awkward란 단어도 그렇고.
휴보는 이 문제를 아주 똑똑하게 해결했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빼고 밖에 당연히 나올 수 있겠죠, 이거는. 그 다음에 휴보가 어떻게 해결했는지를 잘 외워놓고 있어야 돼요. 지금 8과에서 이 지문은 꼭 나올 것 같거든요. 특히 어떻게 이걸 해결했는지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He climbed the stairs backward. 그것은 그 휴보는 그 계단을 뒤로 올라갔다. 그러니까 몸을 돌려서 뒤로 올라갔다는 표현이죠. 그런데 그러나 how did he see the steps? 어떻게 계단을 갖다가 보았을까? If it was moving backward, 뒤로 움직이고 있다면. 그 뒤로 움직이면 자기 무릎이 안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릎이 시야를 방해하진 않는 거죠. 근데 눈이 밑에 쪽을 향하니까 올라가는 계단을 볼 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뒤로 올라간다면 어떻게 계단을 볼 수 있겠냐. 눈이 반대쪽에 있는데. By rotating its upper body 180 degrees, 180도 상체를 돌림에 의해서 가능했다. That way, 그런 식으로 로보트의 무릎은 did not block the camera's view. 그러니까 카메라의 시야를 가리지 않았다. 무슨 view냐 하면 either A or B, A나 B 둘 중에 하나죠. The feet, 발, or the floor, 혹은 바닥을 향하는 카메라의 그 시야를 가리지 않았다. 뒤로 올라가니까요. 그죠? 무릎이 밑으로 굽혀 있을 거 아니에요. After scanning the stairs, 그러니까 계단을 스캔한 다음에 그 로봇은 set off to climb to top, 출발했다. 이 표현이 되겠죠. Set off. 그래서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었다. 주어동사 콤마 ing, completing the task effortlessly, 쉽게 그 일을 완수하면서. 분사구문이죠. Completing. The amazing robot, 그 놀라운 로봇은 was not made in a day, 하루에 만들어진 것은 아니었다. 그 카이스트 팀은 had already built, 자, had pp입니다. 이전에 이미 4개의 휴보를 만들었고 had been improving them for years, 몇 년 동안 그것을 향상시켰다. Improve 아니면 enhance 동의어가 되겠습니다. They practice outdoors. 그들은 밖에서 연습했다. In good weather and bad. 좋은 날씨에서 나쁜 날씨에서 그리고 on rough terrain이나 그리고 거친 지형에서. They burned the motor after motor. A after A. 그러면 계속된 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들은 태웠다. 계속된 모터를. 하지만 never gave up. 하지만 포기하지는 않았다. They approached each failure. 그들은 접근했다. Approach 다음에 to 같은 전치사 쓰면 안 됩니다. 곧바로 목적어가 나와야 돼요. 각각의 실패를 each 다음 단수명사요. As a challenge, 하나의 도전으로서 to make a faster, 만들고자 하는 도전. 더 빠르고 더 강하고 더 나은 로봇을. 그 다르파 로보틱스 대회는 eventually ended, 결국 끝났다. 그러나 it's only the beginning, 그것은 시작일 뿐이다.
In the future, 미래에는 there will be other robots, 다른 로봇들이 있을 것이다. Like 쓰고 있습니다. Alike 아니에요. 휴버와 같은. They will be called upon. 그들은 요청받을 것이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To perform complicated, 복잡한의 표현입니다. complex랑 같은 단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니면은 복잡한 혹은 정교한의 뜻으로 sophisticated 뭐 이런 표현, 단어를 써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복잡한 일을 행하도록. That will be too dangerous. 지나치게 위험한 인간에게는, for humans. Scientists expect that. 과학자들은 예상한다 that 이하를. These robots, 이러한 로봇은 will save lives, 생명을 구할 것이라고. 그리고 reduce the damage, save, reduce 연결되어 있죠. 손상을 줄일 것이라고. Caused by 분사가 되겠습니다. 수동의 분사, 미래의 재난에 의해서 야기되는.